다들 오래 기다리셨죠? 저, 네, 저도 너무 여러분들 보고 싶었어요. <laughs> 저희 오늘을 위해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함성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 왜 근데 이렇게 조용했어요? <laughs> 우리가 뒤에서 어, 아무도 안 온 거 아니야? <laughs>
게릴라, 게릴라.
무슨 일이지?
아니 진짜 너무 조용해가지고 나왔는데 선생님들 핸드폰을 다 이렇게 <laughs> 얼굴이 안 보여요. 좀만 내려주세요. 얼굴 좀 보게. 아이고. 아이고. 저희 석 달 동안 진짜 쉼없이 달렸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였나봐요, 여러분. 한글 읽기?
안녕하세요. 저 할로입니다. 변신이 너무 심해서 못 알아보셨죠? 헷갈리셨죠? 저도 알아요. <laughs> 아, 여러분들의 심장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거든요. 그래서 그 소리만큼 저희가 그 부흥해서 오늘 불사질러 보겠습니다. <laughs>
네, 팽신이 아니라 이제 금발로 돌아온 미니입니다. 네, 일 층에서 러프프를 마주쳤는데 저를 못 알아보더라고요. <laughs> 진짜로. 네, 일단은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무대 위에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니초입니다. 저는, 네, 저 일단 얘기하고 싶은 거. 자, 첫 번째. 자, 여러분 촬영할 때 후레쉬를 켜지 않습니다. 네, 그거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어, 아름다운 멋진 영상을 위해서 그 본인의 사운드를 조금 죽이는 거 좋은데 저희는 조금 환호가 있어야 에너지를 좀 많이 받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그 삐져나오는 환호를 그냥 지르세요. 기다릴게요, 환호를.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베이비슬릭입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오프닝 어땠어요? 아, 그래요? 앞으로 멋있는 무대 훨씬 많거든요. 그러니까 소리 많이 질러주세요. Let's go! Go go go!
어, 저 오늘로 울보인 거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앞에서 울보네요.
작년에 내가 울었는데.
진짜 그동안 세 달 동안 정말 러프프만 생각하면서 이 무대만 떠올리면서 멤버들이 같이 너무 고생을 해줘가지고 멋있는 무대를 덕분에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초코쌤.
어, 저 마지막 멘트는 짧게 할 수가 없고요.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야 끝낼 수 있는 거니까. 어, 오월에 팬미팅 했었죠. 그리고 나서 어, 꼭 콘서트를 춤으로 가득 채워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멤버들이랑 다 같이 했었고, 음, 올해가 되면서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어쨌든 우리는 바로 오늘 무조건 콘서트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달렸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냥 우리들의 구상뿐이었고, 그러면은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까? 진짜 사업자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왜냐면 세금 계산을 해줘야 일을, 일을 진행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막 잇몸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그러니까 뭐 영상부터 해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뭐, 뭐, 뭘 하든지 저희에게 뭔가 받으신 가치보다 더 마음을 써서 함께 준비를 해주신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결국은 콘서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사실 그렇게 진행하기 위해서 보낸 시간은 그냥 약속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어? 약속한 적 없으실 수도 있는데 <laughs> 저는 그렇게 약속을 했거든요. 아, 꼭 이게 마지막 뭔가 우리의 즐거운 추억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행복한 시간으로 마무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어, 아직 안 울고? <laughs> 어, 네. 근데 진짜 환호가 작아서 좀 섭섭했어요. 근데 그거는 너무 제가 뭔가 분에 넘치는 요구인 것 같고요. <laughs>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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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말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해치왱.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laughs> 힘들었는데 스태프분들이 없었으면 진짜 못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 이거를 다 같이 준비해 주신 우리 팀, 네, WOLF'Lo 여러분들. 죄송해요. 말 좀 꼬여서 WOLF'Lo 아니고 울플러예요. 네, 울플러야. 알겠죠? 네, 혹시 누락 있어요? 기억나는 거 있어요? 어, 나 빠졌어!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나도, 나도 불러줘.
가자.
가.
예리땅 감사합니다.
그래! 예리땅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아니야, 아까 이 데시벨이 아니었단 말이야. 마음이 하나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터진 타이밍이 달랐어요? 아니, 내가 그렇게 생각해도 돼요? 아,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함성에 힘입어서 울플러 뭐더라? 위버스 공식, 아니? 울플러 공식 일기 팬클럽 러프프였나? 순서 맞아요?
일기는 뭐 어,
원, 워딩이 정확하지 않아. 맞아, 맞아, 맞아. 제일 재밌었어요.
앵콜로 그거를 하자고 정해놓고서 나중에 이제 저희 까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밖에 안 했으니까. 그래서 찾아가지고 같이 연습을 하는데 놀랍게도 다 기억이 나면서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 맞아! 하면서 출 수는 없어. 근데 막 너무 그냥 그 동작을 하는데 너무 그때 기억이 그냥 빡 꽂혀가지고 잠시도 무표정으로 춤춘 적이 없어요. 전원 막 웃으면서 췄는데 그때가 사실 그것도 막바지에 준비를 했는데 힘들 때였거든요. 근데 굉장히 재밌게 즐겁게 그거 준비했던 것 같고, 어, 힘들었던 <laughs> 기억은
너무 많죠? 너무 많아. 너무 많죠.
네, 그냥 매일이 지옥이었어요. <laughs> 다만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어, 우리 약속을 했으니까 이거 해야 돼. 어, 야, 이미 날짜는 받았고 박았어 이러면서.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는 이런저런 경험을 많이 해봐서 어느 정도는 수준이 돼야 된다는 건 알고 있는데 스스로 했을 때 그 벽들이 항상 있거든요. 성에 안 차는 거. 근데 그게 충족이 안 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사실 지금 제일 아쉬운 거는 춤이기는 해요. 저희가 춤의 석 달을 만약에 더 몰입을 해서 준비를 했으면 더 많은 무대랑 더 좋은 퀄리티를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저희가 하나의 역할을 하지 않고 너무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춤보다 다른 역할들이 더 서툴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잘 해야 또 <laughs> 공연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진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 아마 제일 힘들었던 건 어제 잠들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솔로 음악을 들으면서 아, 어떡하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향 감독님. 여러분 포케이로 찍으셔. 자, 음악 주세요.
여러분, 진짜 긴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마 여러분들이 행복하셨을 만큼 저희도 역시나 행복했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그래도 한마디씩 또 할까요? 그리고 사실
아! 귀엽다기보단 멋진 타입이야. <laughs>
미치겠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네. 왼불, 오불, 중불, 그리고 우리 이 층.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노력해볼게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울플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비 오니까 천천히 걸어서 미끄러우니까 조심히 조심히 돌아가세요. 안녕. 고마워. 러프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우는 사람 찍어, 우는 사람. 우는 사람들 찍어, 우는 사람 도망가거든? 우는 사람들 찍어, 우는 사람들. 우는 사람 도망가. 들어갈까요, 이제? 들어갈까요? 여우씨, 여우씨, come on. 여우씨, come on. 진짜 갈게요. 감사합니다. 객석 밝혀주세요. 감사합니다.